안녕하세요, 라온니팅입니다. 오늘은 피코뜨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피코뜨기는 도안에 따라서 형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도안에 주로 쓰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먼저 설명부터 드리면, 짧은뜨기를 한 코 뜨고 사슬을 세 코 뜬 다음 빼뜨기를 해주는 피코뜨기입니다. 방식은 간단한데 빼뜨기 해주는 위치 때문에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. 다시 천천히 보여드리면 짧은뜨기를 한 코 먼저 뜨시고요. 사슬을 세 코 떠주세요. 그 다음 빼뜨기 하는 위치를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자면, 우리가 짧은뜨기 한 앞쪽 반코와 그 다음 짧은뜨기 있는 V 모양에서 왼쪽 바깥쪽에 있는 기둥 고리, 이 부분만 다시 들어가 볼까요? 앞쪽 짧은뜨기에 앞쪽 반코, 그 다음 기둥 부분에 가장 바깥쪽 한 줄에만 바늘을 걸어준 다음 실을 걸어서 한 번에 통과해 주세요. 이렇게 이 모양이 되는 건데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공간이 부족하니까 짧은뜨기 하나 먼저 건너뛰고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짧은뜨기 한 코를 뜨고 사슬을 세 코 뜬 다음 빼뜨기 위치가 가장 까다롭죠. 짧은뜨기에 앞쪽 반코, 짧은뜨기 기둥에 바깥쪽 한 줄, 이렇게 해서 바늘에 걸린 총 세 개의 고리가 빼뜨기로 동시에 빠져나가요. 하나, 둘, 셋. 요렇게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바짝 붙어 있으니까 짧은뜨기는 한 코 떠서 지나가도록 하고요. 짧은뜨기 한 코를 뜨고 사슬을 세 개 한 다음 빼뜨기 위치를 보겠습니다. 지금 막 한 짧은뜨기의 앞쪽 반코, 그 다음 기둥의 바깥쪽 한 줄, 그러면 바늘에 총 세 개의 고리가 걸려 있게 됩니다. 이 고리, 걸려있는 고리 세 개를 한 번에 빼뜨기로 빼주세요.
이렇게 이렇게 뜨시면 피코뜨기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